찬송가를 부르겠습니다. 웬 말인가 날 위하여. 웬 말인가 날 위하여 저도 돌아가셨나 이 벌레 같은 나 왜 건해 받으셨나. 아멘. 기도하겠습니다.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. 오늘도 궂은 날씨지만은 하나님의 택하신 귀한 백성들이 이 자리에 모여서 예배를 드립니다. 하나님이 성령님이 함께 하시어 친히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. 친히 하늘의 복 땅의 복 몽땅 내려주시고 이 땅에서 하나님 잘 섬기다가 죽을 때 꼭 천국에 들어가는 축복받은 백성들이 다 되게 하옵소서. 시작부터 마칠 때까지 함께해 주실 줄 믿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. 아멘. 오늘은 <clears throat> 고난주간이 시작이 됐어요. 고난주간. 고난주간이 뭐이냐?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지기 위해서 고난당한 주간을 고난주간이라고 우리가 지켜요. 이번 한 주간 동안. 그리고 금요일날, 이번 돌아오는 금요일날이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신 날이에요. 그래서 성금요일이라 그러지요. 그 다음에 삼 일 만에 무덤에서 부활하신 부활절이 다음 주일, 다음 주일이 우리가 부활주일로 지킵니다. 그래가지고 <clears throat> 오늘은 예수님의 십자가를 생각하자 하는 제목으로 성경 말씀은 히브리서 십이 장 이 절 말씀이에요. 믿음의 주요 온전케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. 이런 말씀을 제가 오늘 설교해 드리려고 합니다. 그 전에 제가 한번 다시 한번 복습하는 의미에서 물어보겠습니다. 자, 우리 <clears throat> 이명춘 선생님, 예수님이 누구십니까?
예, 하나님의 아들입니다.
하나님,
이렇게 대답해야 정답이고, 또 예수님은 하나님입니까 사람입니까 하고 물어보면 뭐라고 대답하겠어요? 우리 백 선생님.
하나님이죠.
사람은 아니에요?
사람이, 사람이요.
그러니까 정답은 뭐이냐? 예수님은 참 하나님도 되시고 참 사람도 되신다. 이게 정답이에요. 그러면 우리 최 선생님, 예수님이 하나님이신 증거가 뭐예요? 뭐 보고 예수가 하나님인 줄 알아요?
전능하신
어, 맞습니다. 예수님은 하나님하고 똑같이 전지전능 무소부재, 다시 말하면 못할 것이 없어. 예수님도 하나님이기 때문에. 왜? 하나님이 전능한 것처럼 예수님도 세상에 와가지고 하나님만 알 수 있는 능력을 행해서 죽은 자 살렸지요. 바다 위를 걸어갔지요. 풍랑을 향해서 잔잔하라 하니까 바다가 잔잔해졌지요. 하나님의 그 속성을 다 갖고 계시오. 자, 그러면 예수님은 참 하나님도 되시고 참 사람도 되신다 그랬는데, 자, 우리 이명원 선생님, 네. 예수님이 사람이신 증거가 뭡니까? 모르죠? 예수님이 우리와 똑같은 사람이에요. 태어나셨지요? 이천 년 전 역사적으로 출생했어요. 이천 년 유대 땅 베들레헴 말 구육간에서 제일 천하게 탄생하셨지요. 자라나셔서 우리와 똑같이. 예수님도 안 먹으면 배고프고 안 마시면 목마르고 찌르면 피 나오고 결국에는 슬픈 일 보면 눈물을 흘리셨고 결국에는 우리와 똑같이 죽으셨어요. 어, 숨을 거두었다 이거예요. 자, 그런데 그 예수님이 하나님이기 때문에 무덤에 있을 수가 없어 삼 일 만에 부활하셨어요. 하나님이기 때문에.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을 똑바로 믿어야 되는데 제일 중요한 것도 물어봐요. 이명춘 선생님, 예수님이 세상에 왜 오셨습니까?
뭐라로?
예, 죄인을 구원하러 오셨다. 이게 성경에 있어요. 죄인을 구원하러 왔다. 어? 그러면 우리 선생님 죄인입니까 아닙니까? 죄인이죠. 예수님은 나 같은 죄인을 구원하러 왔다. 나를 구원하러 왔다. 요렇게 믿어야 백 점이에요. 예수가 저기 있는 앞집 사람 구원하러 오셨다. 저 흉악한 저 살인 강도 구원하러 오셨다. 이게 아니라 나, 나 같은 죄인, 나를 구원하러 직접 오셨다. 요렇게 믿어야 이게 백 점짜리입니다. 자, 그러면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실 때 어떤 일을 당하셨느냐?
이사야서 오십삼 장 지난 주간에 번에 말씀드린 거, 그가 찔림은 나의 허물 때문이요, 그가 상함은 내 죄 때문이라. 그가 이런 고통을 당함으로 내가 나음을 입었도다. 이런 말씀이 있어요. 그러니까 예수님이 오신 것은 왜 오셨느냐? 나를 위해서 내 죄를 대, 대속해 주려, 이걸 다 갚아주려고 오셨기 때문에 예수의 죽음은 바로 속죄의 죽음이다. 대속의 죽음이다. 그래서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 되어서 제물이 되려고 이 세상에 죽으러 오셨다. 예수님은 내 죄를 배상하러 죽으러 오셨다는 거, 이걸 믿는 거예요. 우리 믿는 거 다른 거 없어요. 그래서 예수님이 나 위하여 십자가에 피 흘려 죽으셨습니다. 이렇게 우리가 믿는 겁니다. 요거가 핵심이에요. 다른 거 하나도 없어. 그래서 이번 주간이 고난주간이라고 그랬죠. 고난주간에 예수님이 수난당한 걸 한번 생각해 보면서 묵상을 하는 주간이에요. 한 주간은. 한 주간은 아주 엄숙하게 보내야 할 주간이야. 자, 예수님이 어떻게 수난을 당하셨느냐. 첫째는 사람들이 예수님을 모함을 했어요. 막 그냥 죄를 뒤집어 씌워서 죽인 거예요. 죄가 없는데, 아, 저 예수가 아, 하나님의 성전 저 사십여 년 동안 지은 거 자기가 헐면 삼 일에 지을 수 있다고 하는 말을 들었습니다. 저런 어, 참람한 말을 합니다. 또 자기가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합니다. 아, 이러면서 막 고소를 하는 거예요. 그러니까 빌라도 총독이, 야, 네가 진짜 하나님의 아들이냐? 그러니까 그렇다. 내가 이 다음에 구름을 타고 천사들과 함께 심판하러 오는 것을 너희들이 똑똑히 보리라. 이런 식으로 말씀해. 그래서 더 이상 볼 거 없다. 죽여라. 십자가에 죽이라. 그래가지고서 죄를 뒤집어 씌워가지고 끌려가는 거예요. 십자가, 자기가 질 십자가 등에 지고서 사형장으로 끌려가는 거예요. 그런데 로마 병정들이 채찍으로 예수님을 때리는데 그 채찍에 쇠 갈쿠리가 달려서서요, 때리면은 살점이 뚝뚝 떨어져 나가서 뼈가 다 보인대요. 그냥 완전히 피투성이로 그냥 때려가지고 그 십자가 나무를 메고서 이제 사형장으로 끌려가는 거예요. 그러니까 가다가 힘이 없어 쓰러졌단 말이에요. 그러니까 길 가는 사람 데려다가 대신 지워가지고 끌려간 거예요. 자, 끌려가가지고서 예수님이 재판받을 때도요, 온갖 수모를 다 받았어요. 야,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냐? 이러면서 너나 구원해봐라. 침을 얼굴에다 뱉고 주먹으로 막 때리고 예수님 얼굴 뭐 손바닥으로 막 치고 온갖 수모를 다 당하시고 결국에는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게 됐어요. 자, 십자가의 사형틀이 어떤 건 줄 알아요? 제일 잔인한 사형 방법이에요. 사형 방법 중에 제일 잔인한 거. 어떻게 죽이느냐? 십자가에다가 큰 쇠못을 요 손에다 박는 거예요. 손목에다, 양손에다 박고 양발에다 박고, 그 다음에 십자가를 이렇게 세워. 그러면 육중한 몸무게 때문에 찢어지는 거예요. 살이 막. 생각을 해봐요. 그래가지고 머리에는 가시로 만든 면류관을 뒤집어 씌우니까 막 뚫고 나가서 피가 흐르지요. 게다가 냉중에 로마 군병이 예수님 옆구리에 창을 푹 찔렀어요. 피와 물이 다 쏟아졌어요. 그래가지고 아침 아홉 시에 십자가에 달려가지고 여섯 시간, 오후 세 시까지 고난을 당하다 돌아가셨는데, 그 십자가에 달려가지고 피와 물이 다 쏟아지니까 하신 외친 말이 일곱 마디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내가 목마르다 하는 말을 했어요. 물과 피가 다 쏟아지니까. 아, 그래갖고 사람들이 마취제를 갖다가 이렇게 해갖고 먹이려고 그랬어요. 고통을 잊어버리게. 안 마셨어요. 왜? 죄인들을 위해서 대신 이 고통을 당하고 죽는 건데 마취제로 그냥 해갖고 당할 일이 아니다 이거죠. 안 마셨어요. 그리고 예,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서 한 또 한 가지 말이 뭐냐? 나의 하나님, 나의 하나님, 어찌하여 나를 버리시나이까? 그 십자가에 달린 순간 하나님께 버림받았어요. 왜? 예수님은 죄가 없지만은 그 순간만큼은 온 인류의 죄를 다 짊어졌기 때문에 하나님이 죄인에게 내리려던 심판을 예수님한테 내리치신 거예요. 대신 받았거든. 그러니까 그 시간만큼은 하나님께 버림받은 거야. 그래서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하는 그 말은 나의 하나님, 나의 하나님, 어찌하여 나를 버리시나이까. 버림을 받았어요, 예수님이. 그 순간만큼은 낮 열두 시부터 세 시까지 태양이 빛을 잃어서 깜깜해져서 대낮인데, 이게 뭐냐? 하나님의 진노의 표시. 하나님도 얼굴을 돌렸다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그 시간만큼은 여러분들 쓰레기 매립장에 가서 보면은 전 세계 모든 쓰레기를 한 군데에 모아놨다고 생각을 해봐요. 태산보다 높아요, 쓰레기가. 마찬가지로 온 세상 인류, 태초부터 말세까지 온 인류의 죄의 보따리를 예수님의 어깨에 다 올려놨다고 생각해 보세요. 그게 태산보다 높은 죄를 죄악의 쓰레기를 예수님이 다 한 몸에 걸머지시고 그 순간만큼은 죄인으로서 하나님의 심판을 받은 거예요. 그러니까 예수가 죽은 게 왜 죽었느냐? 나 때문에 죽었다. 내 죄 때문에 죽었다. 나를 대신해서 죽었다. 요걸 우리가 믿는 거예요. 그래서 예수를 믿는 자는 예수님 때문에 면제가 된다는 거예요. 예수님께서 우리 심판을 대신 받아서 예수 믿는 자는 심판이 없느니라. 심판 안 받는다고 그랬어요. 누구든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으면은 정죄함이 없느니라. 죄를 정하지 않는다. 심판이 없다. 이 얼마나 고마운 말씀이에요. 그래서 예수님의 십자가 십자가 얼마나 감사한지. 어? 웬 말인가 나를 위하여 주 돌아가셨나. 이 벌러지 같은 나를 위해 큰 해를 당하셨구나. 늘 울어도 눈물로서 못 갚을 줄 알아. 몸밖에 드릴 것 없어 이 몸을 바칩니다. 내가 죽도록 주님을 위해 살겠습니다. 이 은혜 만분이라도 갖고 가야지. 어? 어? 밥값이라도 하고 가야지. 이 은혜를 갚지도 못하고 빈털터리로 가면 얼마나 부끄러워. 그래서 우리가 주님을 위해서 일생 다 바쳐도 모자람이 없는 거야. 옛날에 독일에요, 이름이 진센돌프라는 귀족이 있어서 백작, 어? 백작이 있었는데 어느 날 시골에 박물관에 가서 구경을 하다 보니까 예수님의 성화, 십자가에 달린 그림을 봤어요. 그 밑에 뭐라고 써 있느냐? 내가 너를 위해서 몸 버려 피 흘려 살 길을 주었는데 너는 나를 위해서 무엇을 주느냐? 어? 아, 이 말을 듣고서 아, 감동을 받았어요. 그래가지고 거기 꿇어 앉아갖고 결심을 해서 자기 일생 주님께 바치겠나이다. 재산 몽땅 다 주님을 위해 바치겠나이다. 일생 선교사로 주님의 복음 전하는데 몽땅 바치고 살았다는 그런 사람, 그 이야기도 있지만은, 자, 우리가 오늘 고난주간을 시작하는 이 마당에 예수님을 왜 생각을 해야 되느냐? 자, 우리는 어려운 일 당할 때요, 내 처지 비관할 게 하나도 없어. 아이고, 지금 내가 당하는 거 고통, 예수님은 우리 인간하고 똑같이 다 받아주셨어. 인간이 당할 고통 다 알아. 내 사정 나보다 더 잘 알아요. 내가 당하는 고통, 이건 예수님의 고통의 만분의 일도 안 돼. 그래서 우리는 십자가를 생각할 때, 우리가 어려운 일 당할 때, 중병에 걸렸을 때, 다 죽게 됐을 때, 아이고 차라리 죽는 게 낫겠다 이 고통, 그런 때에도 예수님의 십자가에 달린 모습을 생각해 보면 야, 예수님은 나 같은 죄인을 위해서 그 무서운 고통을 당했는데 내가 당하는 거 이거 이까짓 거 아무것도 아니다. 이건 새 발의 피도 아니다. 끔소리도 내지 말고 참자, 즐겁게 감사하며 살자. 이런 믿음이 생기는 거예요. 십자가를 바라보자. 이자 읽은 말씀이 믿음의 주요 온전케 하시는 예수를 바라보자, 이 말씀이거든요. 그래가지고 오늘 제일 중요한 내용이 뭐냐면요, 우리 이 선생님이나 우리 최 선생님이나 우리 김 여사님이나 지금 세상에서 고생이 심하잖아요. 이 고생 이거 다 이 세상에서 다 심판받고 끝나는 거예요. 예수 안 믿었으면은 지옥 가서 불 속에서 영원히 살아야 할 거, 예수 믿는 사람은 이걸로 때우는 거예요. 이게 심판이에요. 지금 심판받고 있는 거다. 우리 믿는 신자는 현세 심판이에요. 내세 심판은 면제됐잖아요, 예수 믿으면. 그러나 죄값은 다 받아야 돼. 세상에서 지은 죄 세상에서 다 갖고 털어버리고 깨끗이 정리한 다음에 우리가 이 다음에 천국 가는 거기 때문에 지금 내가 당하는 고통, 괴로움, 환난 이거 다 내가 죄값 받는 것이다. 이걸로 때운다. 이걸로 끝이다. 세상에서 다 심판받고 죽은 다음에는 예수님 때문에 천국 간다. 이 믿음 가지면요, 아이고 내가 지금 당하는 거 이거 아무것도 아니다. 내가 예수 안 믿었으면 지옥 가서 불 속에서 천년 만년 영원히 뜨거운 고통을 당해야 되는데, 아 이걸로 때운대, 이걸로 대신한대. 요거 잠깐이에요, 잠깐. 이 얼마나 고마워. 십자가를 생각해서 그래서 우리가 감사를 드리는 겁니다. 감사. 잠자다 말고도요, 아이고 내가 지옥 불, 불 속에서 구원받았다니 이 은혜가 얼마나 크냐, 이 사랑이 얼마나 크냐. 그냥 일어나서 감사기도가 나오는 거야. 예수 안 믿었으면 나 죽으면 지옥에 마귀 귀신한테 끌려가서 막 그냥 사지 찢고 눈깔 뽑고 껍데기 벗겨도요 또 재생된대, 또 살아난대. 불로 소금 치듯함을 받는데요, 불에 튀겨진대. 그래도 안 죽는데 영원이래. 그게 하루 이틀도 아닌 이런 끔찍한 데서 내가 구원받았는데 이 은혜를 우리가 얼마나 감사하려. 늘 울어도 눈물로서 못 갚을 줄 알아는 찬송가가 저절로 나오는 거야. 예수 나를 위하여 십자가를 질 때, 어? 정말 우리가 날마다 찬송가로 감사를 드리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. 그래서 하나님의 사랑은 무한대한 사랑이다. 무한대한 사랑. 아니, 내가 죽게 됐는데 사형당해 죽은데 어떤 사람이 와서 이 사람 대신 내가 대신 죽겠으니 이 사람 살려주시오. 살려냈다. 이거보다 더 큰 사랑이 어디 있어. 그런데 하나님은요, 우리가 하나님과 원수지간이었거든요. 하나님 반역하는 원수지간으로 살 때 우리를, 나를 살려내려고 자기의 외아들 사랑하는 아들 예수님을 내 대신 죽이고 살려내겠다고 손을 내미는 게 이게 하나님의 사랑이고 이게 예수 믿는 거야. 믿기만 해라. 그 예수가 너 때문에 죽은 걸 믿기만 해라. 네 죄를 다 담당해 줬다. 네 죄의 빚 다 갚아줬다. 추하고 냄새나고 더러운 죄, 머리카락보다 많아 새빨간 죄, 예수님이 다 피로 씻어주신대. 예수의 피가 우리를 모든 죄에서 깨끗게 하실 것이다. 죄를 씻는 특효약이 예수의 피예요. 피. 예수의 피가 우리 죄를 지워버리는 지우개라 이거요. 죄를 회개하기만 하면 예수의 피가 다 지워버린대. 빨간 줄로 빚장부에서 빚을 갚았다 해서 빨간 줄로 지우듯이 우리가 지은 죄가 다 지워진대. 회개하라. 죄를 회개하는 죄마다 다 씻어주신다. 죄를 품고 살면 안 돼. 그러니까 솔직하게 다 털어내야 돼. 하나님, 나 옛날 간음죄도 졌어요. 옛날 살인죄도 졌어요. 과거는 묻지 않는다 이거예요. 어? 무슨 죄를 지었든지 불문에 붙이고 회개하고 예수 믿으면 다 씻어주신다. 예수의 피가 씻어주지 못할 죄가 없어. 예수의 피라는 목욕탕에 가서 목욕물에 목욕하듯이 예수의 피로 이루어진 샘물에 목욕 한번 들어갔다 나오면 흰눈보다 더 희게, 양털보다 더 희게 씻겨진다. 이게 하나님의 약속이에요. 그래서 세상에서 제일 무서운 죄가 뭔 줄 알아요? 지옥 가는 죄가 뭔 줄 알아요? 한 가지예요. 한 가지. 이 무한한 하나님의 사랑을 싫다고 뿌리치고 걷어차고 침뱉는 사람, 하나님의 사랑이 아무리 많아도 덮어놓은 항아리는 비칠 수가 없듯이 하나님도 어쩔 수 없어. 눈물을 흘리면 그냥 지옥 보내는 거예요. 그러니까 예수 믿지 않는 죄가 이건 용서 못 받아. 지옥 가서 영원히 고통받아야 할 죄 한 가지, 예수 믿지 않는 죄다 이거예요. 그러니까 우리가 이거 꼭 기억해야 돼요. 하나님의 사랑은 무한하다. 그 무한한 사랑은 살아있을 때뿐이다. 세상에 있을 때뿐이야. 죽은 다음에는 그 사랑이 무서운 진노로 바뀌면요, 무한한 사랑이 무한한 진노로 바뀌면요, 지옥에 가서 나올 수 없다. 불 속에 들어간다. 어? 천년 만년 억만년 무한대 끝이 없다. 이게 제일 무서운 거야. 여러분들의 영혼이 얼마나 귀하냐. 천하보다 귀해. 천하 바닷물이 금덩어리가 돼도 여러분들의 영혼을 살 수가 없어. 그 영혼이 천국이냐 지옥이냐, 죽은 후의 운명이 영원.
인간은 불멸이에요. 불멸. 죽어서 없어지면 얼마나 좋아. 꺼져버리면 얼마나 좋아. 잊어버리면 얼마나 좋아. 연기처럼 꺼져버려. 영원히 산다 이거예요. 생생하게 살아서 이 여기를 천국 가서 살아야지. 왜 지옥 불 속에 어? 보금자리를 만들고 살려고 사람들이 예수를 떠나서 믿질 않는다 이거예요. 그래서 이번 고난주간에는 예수님을 생각하자. 십자가를 생각하자. 나 때문에 죽었다. 나 위해 죽었다. 나를 살려고 예수가 대신 죽어주셨다. 이 은혜가 얼마나 감사해. 이 은혜가 얼마나 정말 눈물이 나와. 그래서 우리가 예수 믿는 거예요. 진짜 믿는 사람들은 주님을 위해서 나 일생 바치겠습니다. 물질 재산 몽땅 주님 위해 바치겠. 이게 진짜 믿음입니다. 우리 꼭 예수 잘 믿다가 이 다음에 죽을 때 천국에서 앞으로 오십 년, 오십 년 있다가 이 땅에 있을 사람 있어요? 오십 년 후에는 천국에서 다 만나서 아이고 이게 어쩐 일이냐, 아이고 최 선생도 오셨네, 아무개 김연사님도 오셨네, 기쁨을 얼싸안고 제하는 그 영광스러운 나라를 바라보면서 이 뜬 세상 다 이거 지나가는 그림자요. 이 세상 보고 멀건히 살다가는 세상 지나갈 때까지 지나가. 세상이 다 썩어버릴 때까지 썩어버려. 꼭 천국 가야 됩니다. 여러분들 천국 가자고 내가 이 새벽에 나와서 여러분들의 영혼을 위해서 외칩니다. 책임은 나는 이걸로 끝이야. 그 다음엔 여러분들의 책임이야. 여러분들의 영원한 미래 여러분들이 책임져야지. 책임질 사람 아무도 없어. 누가 책임져줘? 예? 꼭 예수 잘 믿다 천국 가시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 아멘. 주기도합시다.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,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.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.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싸움나이다. 아멘. 끝났습니다. 감.